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장 선호하는 ETF인 미국FANG플러스 ETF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ETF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올해만 벌써 플러스 16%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FANG플러스 ETF는 2019년 1월에 상장하여 약 2년 정도 된 ETF 상품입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관리하며 수수료는 0.45%로 다른 ETF에 비해 살짝 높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수익률을 보면 그다지 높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만족스럽습니다. 미국FANG플러스 ETF는 보시다시피 2년 동안 플러스 200%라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최근 수익률만 보더라도 올해만 벌써 플러스 16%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정말 기분 좋은 우상향 그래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년 평균 주식의 수익률을 플러스 15%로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아직 반년도 안 되었기 때문에 벌써 목표치로 잡은 수익률을 뛰어넘었다는 사실은 제가 목표로 한 장기 투자 기간 및 거기에 따른 목표 금액을 달성하는데 더 기간이 짧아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좋은 모습만 보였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주식시장은 그리 만만한 곳이 아니란 것을 알기 때문에 항상 마음가짐을 단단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작년 12월 중반부터 올해 1월 중반까지 약 한 달 동안은 횡보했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주식이든지 이런 ETF 상품이든지 한 달만 횡보하더라도 단련이 되지 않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무서워하거나 걱정하거나 또는 다른 종목에 눈을 들이며 잦은 매매를 하셨을 가능성도 큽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역시 미국 나스닥의 최상위 기술주 10개의 기업에 투자하는 만큼 평균 지수를 따라가더라도 계단식으로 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는 아주 바람직한 모습을 보입니다. 어떤 주식이든지 항상 조정 없이 상승만 하는 기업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심지어 이렇게 한 달이 아니라 몇 달 또는 연 단위로 횡보할 시기도 반드시 오는 곳입니다. 주식시장의 역사를 보거나 또는 내가 투자하는 기업들의 역사를 되짚어 보아도 알 수 있는 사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업 또는 좋은 ETF에 투자하셨다면 반드시 다시 우상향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량주의 주가가 조정당하거나 횡보하는 기간은 걱정할 시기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하여 수량을 늘릴 기간입니다. 그 기간을 버티면서 인내하는 투자자만이 상승 구간에 진입할 때부터 달콤한 수익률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량주라고 해도 매도해야 할 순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기업이 경쟁력을 잃어서 그 위치를 다른 기업에게 빼앗겼을 경우, 또는 지금 투자하는 기업보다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다른 기업이 발견돼서 투자를 옮기고 싶을 경우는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에 의해 오르락내리락하는 주식시장의 흐름은 기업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매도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의 목적은 당장의 수익으로 시세 차익을 생각하는 투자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저의 수익 중에 일정 금액을 적금 들듯이 용돈으로 장기간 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가지며 저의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재산을 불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의 시작점인 만큼 그 중심에 있는 나스닥에 상장된 전세계 우량 기술주들에 대한 투자인 미국FANG플러스 ETF는 앞으로 적어도 10년 정도는 좋은 투자 ETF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상황을 두고 보며 긴장을 풀지는 않아야겠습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